영토의 관리들의 고집이란 인간계보다도 훨씬 더 심하군. 천재의 귀에 들어가게 할 길이 없으니 이 일을 어쩐다. 그렇지, 세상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광부이랑신이 있는데 천재의 공훈 있는 친척으로 총명하고 정직한 신이라니까 그분께 호소하면 반드시 영험이 있을지도 몰라. 석방평은 마음속으로 하역관리가 자기가 집에 돌아가는 것을 확인하지 않고 가버린 것을 기뻐하며 남쪽을 향해 뛰기 시작했다. 급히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돌아간 줄 알았던 하역관리가 뒤쫓아오며 이렇게 말하였다. 염마께서 네 놈이 돌아가지 않으리라 의심하고 숨어서 돌아가는지 지켜보라 하시더니 정말 예감이 맞았군. 그리고는 석방평을 데리고 가서 다시 염마 앞에 무릎 꿇리었다. 석방평은 마음속으로 염마가 더욱 화를 내며 분명 지금까지 받았던 형벌보다 참혹한 화를 입으리라 생각하였다. 그러나 염마는 전혀 화나 있는 기색 없이 석방평에게 말하길, 그대의 효심이 참으로 지극하구나. 그러나 이미 늦었도다. 내 부친은 내 이미 풀어주었다. 지금쯤이면 벌써 부잣집 아들로 환생하였을 테니 그대는 슬퍼할 필요 없다. 이제 그대에게 천금의 재산과 백세의 수명을 주어 인간 세상으로 돌려보내고자 한다. 라고 하며 살생부에 기입하여 큰 도장을 찍고는 직접 보여주었다. 석방평은 감사의 인사를 하고 물러나왔다. 호송하는 일을 맡은 귀신과 함께 나와 한참을 걷던 중 갑자기 석방평을 몰아세우며 욕설을 퍼부었다. 끈질긴 놈, 몇 번이나 되돌아와서 남을 귀찮게 하는구나. 이번에 또 한 번만 더 찾아오면 맷돌 속에 처박아 가루를 내버릴 테다. 그러자 석방평은 귀신을 노려보며 소리를 질렀다. 뭐라고? 이 자식, 이제 보니 염마가 돈으로 나를 꼬여내어 돌려보낼 속셈이었구나. 나는 이제 칼이나 톱 따위는 무섭지 않다. 채찍으로 때린다 해도 꿈쩍도 안 할 것이다. 되돌아가서 염마를 뵈야겠다. 그리고는 발길을 돌려 내달리기 시작하였다. 그러자 호송관리 귀신은 염마께 문책을 받을까 두려워서 돌아가달라고 사정했다. 이에 석방평은 짐짓 천천히 걸으며 몇 걸음 가다가 길가에서 멈추었다. 자신이 속았음을 안 귀신은 화가 났으나 두 번 다시 잔소리를 하지 않았다. 그렇게 약 한나절을 걸어서 어느 마을에 도착하였다. 그곳에 한 채의 집이 있고 대문이 반쯤 열려 있었는데 별안간 귀신은 그곳에 석방평을 끌고 가 함께 들어가려 했다. 이상하게 생각한 석방평은 문턱에 자리를 잡고 앉아 들어가지 않았다.
그러자 귀신은 석방평이 한눈 팔고 있는 사이에 문 안으로 떠밀어 버렸다. 석방평은 깜짝 놀랐다가 정신을 차려 자기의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니 어느새 갓난아기로 변해 있었다. 귀신에게 감쪽같이 속은 석방평은 억울하여 울기만 하고 어미 젖을 먹지 않았더니 사흘 만에 드디어 굶어 죽고 말았다. 석방평의 넋은 저승을 둥둥 떠다니며 헤매었으나 머릿속에 관구일랑신만이 자신을 도울 수 있다는 생각을 잊지 않고 수백 리를 달렸는데 문득 훌륭한 행렬이 와서 깃발과 창이 길에 가득한 것이 눈에 띄었다. 석방평은 염마의 행렬이라는 생각이 들어 얼른 길을 가로질러 피하려 하였으나 그 때문에 오히려 앞길을 막아버려 경필의 승마병에게 붙잡혀 포박을 당한 채 수레 앞에 끌려갔다. 석방평이 얼굴을 들고 가마에 올라탄 이를 보니 한 소년이 앉아 있었는데 그 얼굴이 제법 위험스러웠다. 그 소년이 석방평을 보고 말하기를 너는 누구냐? 하고 물었다. 석방평은 억울한 마음을 풀 길이 없을 때였고 게다가 그 소년의 행렬을 보니 이것은 필시 고관대작임에 틀림없다는 확신이 들어 어쩌면 자신을 도와줄 수 있을런지도 모르겠다 싶어 혹독한 변을 당한 것을 낱낱이 호소하였다. 그러자 그 소년은 석방평의 포승을 풀도록 명령하고 행렬의 뒤를 따라오게 하였다. 이윽고 어느 곳에 이르자 관리 십여 명이 길가에 마중을 나와 있고 그 소년은 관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인사를 받았다. 그러다가 그 소년은 석방평이 있는 쪽을 가리키며 한 관리에게 말하였다. 여기 있는 이는 하계의 인간으로 마침 고소하러 가는 길이다. 즉시 그를 위해 재판을 해주도록 하라. 석방평은 옆에 행렬의 일행인 사람에게 물어 비로소 그 소년이 상제 전하의 아홉 번째 왕자이고 분부를 받은 관리가 관구일랑이란 것을 알게 되었다. 부왕이 가버리자 석방평은 관구일랑의 뒤를 따라 없던 관서로 갔다. 그곳에는 석방평의 부친과 양씨, 그리고 관서의 말단 관리들이 모두 모여 있었다. 잠시 있노라니까 한거 속에서 죄수가 나왔는데 그들은 염마와 군장관, 게다가 선왕신이었다. 그렇게 해서 당상에서 대면케 되었고 석방평의 말이 모두 사실로 드러나자 세 관리는 벌벌 떠는 모습이 마치 고양이 앞에 몸을 움츠리고 있는 쥐와 같았다. 관구일랑은 붓을 들어 그 자리에서 판결문을 썼다. 마침내 판결문이 내려져 사건의 관계자 일동에게 보여주었다. 판결문은 다음과 같았다. 명통의 왕이 된 자, 염마는 그 직위 왕작에 해당하며 제은을 받는 몸이다. 그러므로 스스로 정결을 지키고 부하를 이끌며 어떤 경우에도 오직을 범하여 비방을 초래해서는 아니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견을 장식하고 함부로 관위의 존귀함을 자랑삼아 양이나 늑대와 같이 탐하여 드디어 인신의 절제를 더럽혔다. 게다가 고기로 깎기를 치고 깎기로 나무를 자르듯 하는 따위의 일을 하는 까닭에 약한 자는 피골이 모두 드러나고 고래가 고기를 삼키고 고기가 새우를 잡아먹는 따위의 일을 하는 까닭에 의로 따위의 약한 생물은 불쌍하기 이를 데 없다. 이에 명하노니 서강에 물을 퍼서 연마를 위해 장을 싣고 동벽에 걸상을 태워 그대에게 솥에 들어갈 것을 요구한다. 선왕 및 군사 또한 서민의 부모와 같은 관직으로서 상제의 우양의 목자 역할을 수행하는 자이다. 비록 직위는 하위에 있다고 하나 힘을 다하는 자는 요절을 두려워 안하고 비록 대관이 권력을 믿고 남용하더라도 덕 있는 자는 반드시 강해야 한다. 그런데 맹금처럼 손을 뒤흔들고 서민의 재난을 생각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저희 마냥 악인을 끌어올리고 게다가 마귀와 같이 여의게 하기를 두려워 않고 오직 뇌물을 받아 법을 어길 뿐이니 실로 인면수심한 자이다. 이에 명하노니 뇌수를 후벼내고 털을 뽑아 한동안 명토의 사죄의 본보기로 삼아 가죽을 벗길 것을 요구한다. 그런 연후에 태생시키기로 하겠다. 예역은 이미 귀신의 패거리 속에 속하여 인간이 아니다. 하지만 관청에 와서 좋은 일을 하여 다시 인간으로 환생되기를 바라야 마땅할 것임에도 불구하고 파란을 일으키게 되면 이것이 점점 쌓여 하늘에까지 만연되는 것인데 작은 죄라고 하여 저질러도 된단 말인가. 제멋대로 힘을 휘둘고 개와 같은 얼굴을 하여 온유월의 서리를 낳게 하고 날뛰면서 호랑이의 위세를 빌어 사람들을 괴롭힌다. 명계의 의미를 함부로 하는 까닭에 모두 옥리가 존엄한 줄 알고 도리를 깨닫지 못하는 관리에 혹하게 가담하는 고로 모두 도백으로 생각하여 무서워한다. 마땅히 형장에서 사지를 잘라버리고 다시 확탕 속에 몸통을 던져야 옳을 것이다. 그리고 양씨는 부자가 될 자격이 없는 이이다. 사람됨이 교활하고 거짓이 많다. 그 돈의 빛이 땅을 덮고 연마로 하여금 생각을 흐리게 하고 붕취는 하늘을 그슬러 드디어는 성중에 왕사하는 자로 하여금 전혀 세상에 빛이 없게 하였다. 그러나 여성은 아직 귀신을 부리고 큰 힘은 곧 신에 통할 것이다. 모름지기 양씨의 재산은 몰수하고 석방평의 효를 가상히 여겨 이에 응당한 대우를 해야 할 것이다. 판결에 따라 즉시 죄인을 동학으로 보내어 형벌을 집행했다. 또 광구이랑은 성노인에 대해서 말하길 그대의 아들 석방평의 효의와 그대의 사람됨이 올곧음을 생각하여 다시 삼기를 하사한다 라고 하면서 두 사람을 고향으로 돌려보냈다. 석방평은 판결문을 베끼고 도중에 부자가 함께 그것을 다시 읽어보았다. 이윽고 집에 닫차 석방평이 먼저 소생하였다. 이에 석방평이 부친의 관을 열고 시체를 살펴보니 아직 얼음과 같았으나 하루 종일 기다리고 있자 몸이 점점 따스하게 되더니 되살아났다. 그리고는 저승에서 베껴온 판결문을 찾아보았으나 벌써 온데간데 없었다.
그 후부터 형편이 날로 늘어나 삼 년 동안에 사방에 비옥한 토지는 모두 석씨 집안의 것이 되었다. 그러나 양씨의 자손들은 몰락하여 누각과 논밭이 모두 석방평의 소유가 되고 말았다. 혹 마을 사람 가운데 양씨의 논을 사려는 사람이라도 있으면 그의 꿈속에 귀신이 나타나 그 자를 꾸짖으며 그 땅은 석방평의 것이다. 그대가 소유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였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믿지 않았으나 석방평 외의 사람이 양씨의 땅을 사면 농사를 망치게 되었으므로 결국에는 석방평에게 다시 팔게 되었다. 석의 부친은 구십여 세에 죽었다. 이사씨는 말하기를 사람들은 정토의 이야기를 하지만 생과 사의 세계가 격리되어 있는 것을 모른다. 마음에 고민하고 그 오는 연유를 모른다. 또 어찌하여 그 연유를 알 수 있겠는가? 하물며 죽고 또 죽고 살고 또 산다는 것은 말할 나위도 없다. 충효의 뜻이 확고하여 온갖 재난에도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은 참으로 희귀한 일이며 석방평은 어쩌면 그토록이나 위대하단 말인가.